아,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. 그 여러분들 그 뭐야 이거 있잖아요. 자, 여러분들, 여러분들 제가 좋은 거 알려드릴게요. 제가 손캠 켰으니까, 어, 손캠 켰으니까 특별히 좋은 거 알려드립니다. 자, 손 있죠? 손. 손가락 열 개잖아요. 손가락 열 개인데 이거 가지고 열 개까지 셀 수 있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세죠. 열 개. 이렇게 열 개까지 세지 마시고 열 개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세지 마시고 이렇게 세세요. 이진수로 세면 돼요. 이진수. 이진수로 세면 여러분들 몇 가지 셀 수 있냐면, 예, 천이십사까지 셀 수 있어요. 여기까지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. 봐요. 벌써 서른하나까지 셌어. 미쳤죠? 엄청 많이 셌어. 요거 하나 가지고. 굉장하죠? 그럼, 자, 그러면 보세요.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뭔지 알아요? 자, 보세요. 내가, 내가 너무 물이 마시고 싶어. 물, 이렇게. 이렇게 들었어요. 물. 물 이렇게 들었다? 근데 지금 손가락을 셀 일이 생겼어. 아, 내가 이, 요 안에 물 봤는데 안에 있는 얼음을 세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아, 셀 수 있는 거죠. 왜? 이 안에 있는 얼음이 열 개 이상이어도 그냥 뭐 열 개 이상 셀 수 있는 거죠. 장난 아니죠. 굉장하죠. 컵 안에 삼십 개 들어가냐고요? <laughs> 얼음 왜 세냐고요? 아니, 그니까 그럴 수 있다는 거죠. 얼음이 천이십오 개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고요? <laughs> 그럼 발가락도 세세요. 자, 근데 천이십오 개가 넘었다. 천이십오 개가, 아니, 발가락까지 안 세도 돼요. 왜냐면 천이십오 개 셌잖아요. 천이십오 개 셌으면 이의 이승을 한 번 더 하면 돼. 왜? 발을 한 번 들어서. 자, 땅에 딛고 있는 발 한 발짝 딱 들어가지고, 자, 이거로 하나 세면 돼요. 그럼 몇 가지 셀 수 있어요? 하, 그냥 뭐 그의 배수를 더 셀 수 있죠. 이게 일 비트의 힘이에요. 여기서부터 이제 손 열 개 다 썼다. 나 손 열 개 다 썼다. 손 열 개를 다 써가지고, 어, 더 이상 이제 쓸 수가 없다. 발 한 짝 드세요. 어머, 발 한 짝 들어가지고 내가, 어, 이 손가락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다, 다 썼죠? 다 썼다. 이걸 다 썼네. 아이고, 큰, 큰일 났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? 음, 그러면 한쪽 눈을 감아. <laughs> 윙크를 하세요. <laughs> 만약 내가 윙크 불량자다. 어, 윙크 불량자면 이제 저는, 저는 지금 입을 말하고 있어가지고 안 되잖아요. 근데 입을 다무세요. 아니면 입을 벌리던 거. 와, 거기까지 딱 세면 되죠. 그럼 무려 이 비트가 더 생겼잖아요. 장난 아니죠. 입을 딱딱거리라고요. 딱딱거리면 안 되고. 머리카락 센다고요? 왜요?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냥 핸드폰으로 하면 안 되냐고요? 핸드폰은 카운팅이 안 되잖아요. 핸드폰은 카운팅이 안 되니까 그렇죠. 핸드폰은 카운팅이 안 돼. 그죠? 실용성 없다고요? <laughs> 핸드폰은 일, 이, 삼, 사 이게 불편하잖아요. 일 하고 다음 일 하고 지우고 이 하고 지우고 삼, 사, 오 지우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이런 필요 없는 건 이렇게 효율적이지 않아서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리고 핸드폰이 없으면 어떡할 거야? 지금 당장, 지금 갑자기 내 눈앞에 적이 딱 나타나가지고 지금부터 손가락으로 천이십사까지 세라. 아니 손가락이 아니라 저, 지금까지, 지금부터 내가 하는 짓을 뭔가를 할 테니까 카운트를 세라. 딱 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근데 지금, 지금부터니까 지금부터 세지 않으면 난 일 초에 이, 어, 망설임 주지 않겠다. 그러면서 갑자기 막 하기 시작해요. 그러면 손을 갑자기 꺼내가지고 막 이렇게 하기 시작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핸드폰 꺼내면은 틀렸다 그러면서 죽을 거 아니에요. 큰일 났잖아요. 악당이 우리가 핸드폰을 꺼낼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는단 말이에요. 악당이 우리 핸드폰 꺼낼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으니까 갑자기 내 손을 이렇게 탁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기 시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죽고 말자고요? <laughs> 수학 귀신? <laughs> 생각보다 쓸모없다고요? 난 자주 쓰는데. 어디에 쓰냐고요? 숫자 셀 때. 숫자 셀 때 쓰죠. 제가 자주 쓰니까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다른 세상 사냐고요? <laughs> 리듬 게임 아니야? 아니요.
음. 기계공학 공허부가 했는데 뭔 헛짓거리라고 하다가 지금 깨달았다고요? 허허, 공허부는 선구주자였습니다. 선구주자. 굉장하죠. 이게 다 손가락이 열 개밖에 없어서 그렇다고요? 그러면 저는 손가락 열 개만 가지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, 어, 신한테 가가지고 저 손가락 천이십사 개 만들어주세요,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왜냐면 왜? 신이 이제 왜? 싫은데 그러면 이제 안 돼. 나는 손가락으로 천이십사까지 세고 싶단 말이야. 그렇게 떼를 쓰시면 됩니다. 그럼 천이십사 개 만들어줄 거예요. 그래, 맘대로 해라. 그러면서. 그럼 이제 거기서 이진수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제, 어, 이에 천이십사 승까지 가겠죠. 굉장하군요.